레나레나의 기묘한 일기 삼 편 서버 이전을 했습니다. 뭔가 급조된 느낌이지만 어쨌든 중립연합 스타연합입니다.
할래, 칼리. 소녀 있나?
레나 딴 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풍장 전화 왔는데 못 온다고 잘 부탁한대.
네. 누구요?
풍장.
군주가 못 들어오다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풍장 大丈夫ですか? 하지만 따지기 귀찮으니 그냥 하기로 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제 진입하고 수송 가잖아요.
젊은 꼰대 화할님께서 열심히 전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첫 번째, 들어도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어차피 전략대로 안 됩니다. 상대는 왕팀입니다. 화할짱, 大丈夫요?
자, 갑시다.
노비 우, 노비 우, 노비 우측.
야심차게 시작된 기랑공성.
오토 끄세요.
자, 핵팀 우측으로 바로 그냥 올라갈 거야. 아까 우리 그냥 쭉 올라가, 핵팀.
우측으로 좌측으로 하지 마시고 우측으로 가세요. 우측으로 전부 다 우측으로.
우측, 우측 위로, 우측 위로.
우측 우측. 유일들만 일단 정리할게요.
예.
유일부터 유일부터.
야, 칼리아 지금 좋다.
우리 핵팀 열두 시 그 텔자리 와요. 우리 계속. 핵팀 열두 시 텔자리 와.
개보 어딨어? 개보 어딨어?
자, 도패킹 보이지? 도패킹. 군주징 봐봐. 핵팀 봐, 핵팀, 핵팀 봐, 핵팀 그냥 찍어.
오케이.
죽어서 갔다 걸어가요.
오케이. 군주캐 온 말해줘.
네.
바라클돌 세 시로 진입할 준비하시고 반달팀하고 노비팀은 아홉 시로 진입할 준비합니다.
세 시 와봐, 세 시 와봐, 세 시 와봐, 세 시 와봐.
안쪽에 시선 그냥
야, 우리가 일곱 시 와봐, 세 시 와봐.
이거 근데 요정들이 수호탑을 먼저 부셔놔야지 뭘 뭐 비비고 들어가서 면류관이라도 찍는데.
맞는 말입니다. 요정이 수호탑을 깨려면 격수가 몸을 대야 하는데 그래서 오른쪽 격수가 몸을 대면 너무 빨리 썰립니다. 한마디로 왕팀이 너무 강합니다.
들어가줘야 돼요. 카말코 형처럼 계속 비비게 해줘요.
예상했던 부분이지만 계란으로 바위를 친다는 느낌입니다.
반달도 여섯 시 그냥 계속 붙어주세요. 반달도.
딴딴 넘, 넘어간다. 어. 딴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딴딴 넘, 넘어갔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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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인은 라인이야.
안 됩니다. 라인은 라인이구나. 왕팀은 왕팀이구나. 저희는 노비팀입니다. 다이조비요.
어, 삐삐 쳤고.
며칠 전에 과오를 씻기 위해 다시 뭉쳤습니다.
태배 넘어가서
태배고 태배고. 좌측 좌측 좌측
좌측 고.
테베타임 게릴라입니다. 작전명은 게릴라 다이조비요.
아, 빨딱이 변피. 빨딱이 변신됐어. 빨딱이 계속 가요.
수지양 온 거 있죠? 수지양 녹여.
어, 잘 땡겼다.
됐어. 그럼 또.
독수분들 앞으로 그냥 쭉 들어가 주셔야 돼요. 길 막혀서 길 나타나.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안으로
가줘야 되지.
바나클 배려요.
가지고. 가지고.
네, 앞으로 붙어주세요. 앞으로 붙어주세요.
형들 조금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다 밀었어, 다 밀었다 형들.
공규야 징 찍어. 나 배랬어.
들어가주세요. 앞에 더 들어가주세요. 들어가서 비벼요. 들어가서.
자, 형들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좀만 더.
열두 시로 들어와, 열두 시로.
자, 뒤에서 애들 들어갑니다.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애들 없어, 애들 없어 이제.
없어요, 없어요, 형들.
형들 들어와도 돼요, 들어와도 돼. 애들 없어 하나도.
같이 조심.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요.
나이스. 곤조한.
다 밀었어요, 형들.
바로 합류해주시면 되거든요.
공정 다이. 형들 좀만 더.
우측 안 되냐 우측?
어, 보스 잡아, 보스 잡아 그래 이제.
좌측으로 들어옵니다. 좌측 오시면 안 돼요.
입구 도시 도펠 봐요. 입구 도시 도펠.
중앙에서 좌측으로.
여기서 밀리면 안 돼, 형들.
필요한 사람들 중앙에서 좌측으로.
야, 빨리 와, 빨리. 버티는 중.
자, 보스 세 시 쪽에 계신 분들 아홉 시로 갈게요. 아홉 시 쪽으로. 아홉 시 쪽으로 우르르 가죠. 지금 우리가 뒤로 너무 빠지거든요.
거의 다 밀었다, 형들. 형들, 형들 좀만, 좀만 아홉 시로 좀만 내려와요. 세 시에서 아홉 시로. 형들 아홉 시로 좀만.
아홉 시
올라가서 올라갈게요.
다 밀었어, 형들. 다 밀었어.
자, 일곱 시로.
Nice, nice, nice. 뒤에 다
다 밀었어, 형들.
일곱 시 쪽 이제 좌측에 있는 애들 자르면 돼요. 저희.
자, 열두 시, 열두 시 형들 내려와요. 중앙으로 좀만 내려와요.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에 다 서 있으면 안 돼요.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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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상거리 해주세요. 합류 좀.
어, 빨리, 빨리. 좀만 오면 돼. 형들 좀만.
거의 다 밀었어. 거의 다 밀었어. 중앙에 거의 다 밀었어.
일곱 시로 내려가, 일곱 시로 내려가, 일곱 시로. 형들 일곱 시로 내려가세요.
아홉 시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일곱 시로 내려가세요. 다 밀었자, 다 밀었잖아.
놀랍게도 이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스 딜, 보스 딜.
이제 보스들, 이제 보스들.
없어 없어.
쉘탈 안에 하나 있다.
뒤에 빨따왕이요.
뒤에 빨따왕이랑 왔어요.
아래 계신 분들 계속 합류.
투지형.
자, 여섯 시 쪽 투지왕. 열두 시 쪽. 열두 시 쪽 빨따고 와.
딴, 딴딴 어차피 딴딴 변피 그냥 쳐요, 계속 쳐. 얘만 날리면 내려가, 내려가요. 얘 날리고 내려가, 형들. 좀만 내려가요.
아, 죽었어, 죽었어.
내려와, 내려와. 천재왕, 천재왕 보는 중.
찍었어요.
보는 중, 보는 중. 지금만 보세요, 지금만.
앞쪽에 토말왕.
다이.
얘들 별거 없어요.
좀만 내려가.
이제 메인들 다 넘어갔어요.
천재왕, 천재왕 다이.
쭉쭉.
형들 좀 내려가, 좀 내려가.
푸시하자, 푸시하자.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줘, 밀어줘.
내려가줘야 돼. 뒤에, 뒤에서 오고, 앞에서 가고.
들어와, 들어와. 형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야지.
내려가, 내려가. 좀 내려가. 일곱 시, 형들 일곱 시 좀만 내려가. 일곱 시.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올배, 올배.
올배는 하는데 너무 많이 돌아주지 말고.
오케이, 형들 올배, 올배, 올배.
전체 올배.
네, 알겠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개쩔었고.
형들 이 인원 그대로 우리 한, 한번 올라가시죠, 저기 오만.
게릴라 다이조브요 작전은 대성공입니다. 스타연합 칭찬해요. 자신감을 충전했으니 오만탐도 게릴라를 해보기로 합니다. 작전명은 게릴라 다이스키 다이조브라고 할 줄 알았죠?
네, 왔어요.
찍어주고.
단단히 보는 중.
오케이. 야, 형들 이거 스페셜 키면 돼요. 스페셜, 스페셜만 켜줘요. 다. 애들 다 넘어온다. 다 밀었다.
우리가 밀고 있습니다.
나이스, 좋다.
자, 우리, 우리 법사 형들 저기 앱솔 어그로죠.
격수는 치고 요정은 땡기고 법사는 앱솔 어그로를 끄는 작전. 너무 좋습니다.
다 밀었다, 다 밀었다.
밀었다.
다 밀었다.
올라와요. 안전, 안전. 올라와. 지금 올라와요. 안전이에요.
올랐어.
다시 올라온다. 다시 올라온다.
네, 바로. 얘들 피 안 채우고 왔어요.
딴딴이 계속 여섯 시.
그냥 그냥 죽으면 돼.
야, 우리, 우리, 우리 파 단단히 봐. 우리 파 단단히 봐.
다이.
다이.
채워, 채워.
그리고 다시 이제 일부 다시 다 넣어.
다이.
다이, 다 넘어갔다, 다 넘어갔다.
버져, 그냥 버져.
다 넘어갔어, 이제.
다 넘어갔어요. 위치.
아나클 형 이거 영상각이 너무 많이 크게 나오는데.
저 뭐 따로 찍는 게 없어서.
괜찮아요. 제가 음침하게 몰래 찍었으니까요.
대박 날 것 같아.
다이조브요?
왔어요.
애들 왔다, 형들 애들 왔다. 다시 텔자리. 형들 텔자리.
밑에 보는 중.
밑에 찍었어, 밑에.
밑에 태도. 다이.
법사분들 앱솔 어그로 좀.
발덩이.
법사분들 지금
우리, 야, 우리 파, 우리 팟만 빨딱이, 우리 빨, 빨딱이 봐. 여섯 시에 빨딱이 봐.
애들 다 주세요.
정현이 형, 오케이. 밀어줘, 텔자리 밀어줘, 텔자리.
텔자리 위치, 위치 한번 볼게요, 위치.
텔자리.
다이.
자.
정말 보세요, 정말.
아까 우리 법사, 우리 법사 형도 앱솔 쓰고 살짝만 들어가주면 돼요. 텔자리 쪽으로. 그러면 애들 어차피 법사 치거든요.
거의 다 밀었어. 거의 다 밀었어. 후방까지 봐주죠.
네.
다 죽었어, 얘들. 뭐 없어요.
오른쪽으로 살짝 밀면 돼요, 이때.
빨땅왕.
다이. 빨딱
하신 분들 그랩 쓰고 대시로 앞에 앞에 좀 나와주세요.
빨딱 다이. 딴딴이 다시.
위치. 다이. 결렁이 빼고 나왕.
따라와.
진돗개.
공반아.
진돗개랑.
아이.
나이스.
다 밀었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이제.
애들 내부로 좀 들어갔어요.
네.
몰랐나고?
왔어요.
아, 형들 왔어.
투지 보세요, 투지.
세부왕. 버려.
야, 씨. 야, 빨딱이, 빨딱이 봐야 돼. 야, 야, 빨딱이 봐야 돼, 너. 빨딱이 봐야 돼.
빨딱 아직 있어요.
다이. 다이, 빨딱이 다이. 자, 가운데.
법사분들 약간만 지금 앱솔 쓰고 나와야 돼요.
어. 법사, 법사 아까처럼 앱솔 살짝만 써주면 돼. 앱솔 살짝만 써주면 돼요.
자, 텔 자리는 거의 안전.
야, 뜻, 뜻이, 뜻이기, 뜻이기.
열두 시 위치 다 열두 시 위치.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위치가 가라.
자, 오른쪽, 오른쪽 살짝만. 형들 나가지 말고 살짝 밀어줘요. 원거리 형들.
먼저 오는 중.
텔지.
어, 봤어, 먼저 봤어.
먼저 그거예요, 그거. 됐어.
야, 골프, 골프 못 나간다.
아, 골프.
됐어요.
꼭 지키세요. 메인 형들 빼고. 애들 올라오잖아, 형들. 애들 올라오잖아.
짝딱이 패도, 짝딱이 패도. 다이.
텔자리, 텔자리 좀만 봐줘. 텔자리 좀만 봐줘.
애들이 애들 많이 왔다.
야, 텔자리 좀만 들어와줘.
빨딱이 여섯 시.
아, 아까 그 삼거리 나갈 때 형들 그 안쪽으로 좀만 들어와줘. 열두 시로 해서. 애들 올라왔어요. 애들 올라왔어요. 애들 올라왔어요. 조시 왔어. 조시 본주.
다이. 빨땅. 다이. 빨땅. 땡겼어, 너도. 너도, 너도 땡겼어. 다이.
아, 텔지.
층 안전.
야, 텔지 좀만.
네, 봐줘.
야, 줄리야, 너 열한 시 빠져. 열한 시 빠져.
법사분들도 앱솔 오그로.
어, 열한 시 빠져야 돼. 열한 시 봐야 돼.
네,
열한 시 쪽 앱솔 오그로 한번 뚫어줘요.
단단히 봐, 단단히.
단단히 구석. 아홉 시 구석.
우리 파 열한 시 빠져. 우리 파 애들 못 들어 열한 시 봐야 돼. 지금 못장, 못장 있지, 못장. 아이, 다음 뜻이, 뜻이 봐. 어, 끌려갔다. 열한 시.
텔지 안전이요.
텔지 안전.
애들
애들 올라왔다, 애들 올라왔다. 일산랑 다이. 야, 선봉, 선봉이 왔다. 이제 선봉이도 왔어. 자, 형들 애들 다 죽고 있어요. 야, 우리, 우리 파 일곱 시 쪽 봐줘. 우리 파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많다.
법사분들은 여섯 시 쪽으로 앱솔 오그로 한 번요.
자, 다섯 시 쪽.
다 밀었어요, 거의 다.
거의 못 들어오게만 하면 되거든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
우리 다 밀었어요. 여섯 시 쪽 앱솔 오그로 한번 한 번만 끌어주세요. 법사분들은.
응, 형들. 좀만 오른쪽으로 붙어줘. 좀만 보세요, 형들. 좀만 올라와주면 돼. 앱솔 써주고 바로.
앱솔을 쓰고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작전명은 Absolute Barrier. 제가 앱솔을 쓰고 애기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 제법 귀엽지 않나요?
입장 배려.
아, 이거 안 돼. 밀렸어요. 밀렸어요.
오케이. 올베, 올베.
배라고 이거 밀렸어, 안 돼.
올베.
빠르게 오 층, 오 층 앉아.
앉아. 바로 오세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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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디로 왔어요?
어디로 왔어요?
선봉이까지 왔어요.
네. 형 빠르게 올베래요. 그냥 올베라고 십 층 가요. 빠르게 올베라고 십 층 가. 그냥 싸우지 마. 십 층 바로.
애들 바로 떨어진다.
네, 범중.
위에 상황 좀.
지금
싸우는 중이요.
싸우는 중.
나 배려했어. 거기 사인 해줘야 돼요.
배려.
아, 이거 이거
밀렸어요. 밀린 것 같은데.
올베, 올베.
빠르게 배려, 빠르게 배려. 오 층 텔진 안전 일단.
일단 살아는 볼게요. 죽었네요.
어, 오 층, 오 층, 오 층 안전.
왔다. 단단하. 기수왕. 애들 따라 붙는다. 애들 다 떨어졌다. 오 층 위험.
자, 형들 올베래요.
올베.
오 층 올베라고 우리 조금만 쉬어요, 형들. 잠깐만.
이제 그만해요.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스톱해야 돼요, 형들.
선봉이랑 다 와서 안 돼요, 이거.
네, 애들 너무 많이 왔어요.
목표는 이렇네요. <laughs> 내고 객관고.
충분합니다. 만족하는데.
겁나 많이 죽였는데.
그러니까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무척 훈훈한 분위기. 우리 한때 적이었지만 이제 같은 적을 두었으니 도모다치입니다. 도모다치입니다. 영원히 말이죠.